자, 비티입니다. 오늘도 메이저리그 야구 기사 하나 들고 왔는데, 뭐 제목부터 보면 일단 봐요. 저지 그리하면 핑계다. 알론소 펄펄 난다. 천하의 소토가 왜 이럴까? 뭐 저지도 그렇고 알론소도 그렇고 소토도 그렇고 아마 메이저리그를 뭐 좋아해서 보는 사람들은 다 이름을 들어본 선수일 거예요. 이 선수가 후안 소토요. <clears throat> 메이저리그에서 제일 높은 연봉을 받는 정말 일조, 일조 원의 사나이. <laughs> 일조 원의 사나이요. 근데 성적이 지금 이제 계약하고 나서 첫 해인데, 뉴욕 메츠, 지금 원래는 뉴욕 양키스에 있다가 뉴욕 메츠로 이렇게 트레이드, 이제 에프에이 계약으로 갔는데, 뭐, 일단 첫 해 성적이 너무 기대가 크니까 아마 이 선수도 후안 소토도 잘하고 싶겠지. 자기도 그만큼 돈을 많이 받았는데 잘하고 싶겠지. 홈런 펑펑 치고 막 잘하고 싶겠지. 근데 아직은 그게 좀 더 너무 부담이 되는 건지, 진짜 뭐 그만큼 돈을 이 뉴욕 메츠에서 후안 소토한테 줄 때는 자기들도 얼마나 많이 따져봤겠어요. 이것저것 조사해보고 신체보 메디컬 체크도 해보고 뭐 이런저런 거 다 막 분석해보고 해서 그래서 돈을 이만큼 줬을 텐데, 이 선수가 또 조금 있으면 또 뭐 나이 점점점 더워지면서 또 실력이 다시 나오겠죠. 근데 지금 초반에 한 한 달 정도 됐을 때 아직까지 성적이 이래서 좀 그런가 봐. 일단 보면 average 평균 타율이 영 점 이삼일, 뭐 이 할 삼 푼 일 리, 이 할 삼 푼 일 리. 뭐 삼 할이 넘어가야지. 이 선수한테 바라는 거는 뭐 삼 할은 기본일 수도 있죠. 근데 작년에도 삼 할은 못한 것 같은데, 삼 할 안 친 것 같은데, 홈런만 마흔 몇 개 친 것 같은데. 하여튼 뭐 타율이 이 할 삼 푼 일 리에 삼진 세 개까지 당하면서 망신을 당했다고. 케이케이케이 망신이라고. 뭐 망신은 망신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길게 봐야지. 뭐 사람인데 맨날 어떻게 잘할 수가 있어. 이정후가 요즘 막 펄펄 날고 있지만 또 이정후가 계속 잘하길 간절히 바라면서도 혹시 또 진짜 하루 건너 뭐 못할 수도 있는 기고 아니면 며칠 슬럼프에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왜 어떤 축구든 야구든 레전드급이라고 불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참 이렇게 기복이 잘 없어. 물론 그 레전드라고 불리는 사람들도 뭐 한 시즌이든 아니면은 뭐 부상을 당해가지고 좀 뭐 경기력 못, 경기에 못 나오는 그런, 그런 경우 다 있죠. 사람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왜 야구도 보면 그 선수 이름이 칼 랩킨 주니어인가? 그런 것 같은데, 그 완전히 뭐 연속 어떤 출, 그러니까 경, 경기 한 번도 결장하지 않고 쭉 이렇게 철인이라고 뭐 철인 칼 랩킨 주니어 그랬는 것 같아. 하여튼 연속 출장 경기 기록을 갖고 있어요. 예전에 뭐 박찬호한테 홈런도 치고 그랬는 것 같은데, 여하튼 그렇게 주, 물론 그 선수가 되게 막 지금 얘기하는 후안 소토처럼 홈런을 많이 치고 되게 막 성적이 엄청나게 좋고 그렇다기보다는 그렇게 부상 안 당하고 그렇게 계속 뭐 출장을 한다는 그게 대단해서 사람들이 철인이라고 그랬죠. 그것처럼 이제 소토한테도 바라는 게 많으니까 소토가 지금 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뭐 망신이니 뭐 실망이니 뭐 뉴욕 메츠 아마 팬들은 뭐 왜 이렇게 많은 돈을 주고 데리고 왔냐고 그러면서 벌써부터 막 입방아를 찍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무슨 내용인지 좀 볼까요? 아마 후안 소토가 이런 소리를 했나 본데 이 말은 <laughs> 안 하면, 안 하는 것보다 못한 말인 것 같은데 양키스 시절에는 자기 뒤에 최고의 타자가 있었다. 즉 에런 저지가 자기 뒤 타순으로 있었다는 거죠. 근데 <laughs> 그래서 에런 저지가 있으니까 왜 투수들이 에런 저지를 어차피 다음 타자를 만나야 되니까 그 전에 얘를 직접적으로 상대하니까 얘를 회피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잡으려고 공을 뭐 투수가 던지다 보면 뭐 실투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뒤에 에런 저지가 있는 바람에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고 또 투수가 자기한테 직접적으로 뭐 이렇게 승부를 걸었는데 지금 뉴욕 메츠 오니까 다 자기만 어떻게 보면 막 걸르고 자기한테만 승부를 까다롭게 한다고 아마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팬들이 어 그래 뭐 에런 저지가 뒤에 없어서 그렇지 미안해 그러고 치울까요? 뭐 아직까지 좀 철없는 소리겠죠. 자, 보면 후안소토 스물일곱이에요. 뉴욕 뉴, 후안 이 후안 소토가 뉴욕 포스트의 위와 같이 이런 식으로 양키스 시절에는, 시절에는 내 뒤엔 최고의 타자가 있었다. 에런 저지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했나 봐. 양키스 시절 에런 저지, 에런 저지는 서른셋이죠. 에런 저지와 어떤 쌍포를 그리워했다. 즉 자기 다음에 에런 저지 있고 그래서 자기를 피해가도 또 산 넘어 산이라고 에런 저지가 있으니까 투수들이 승부를 회피하지 않고 자기하고 하니까 자기는 훨씬 더 어떤 좋은 어떤 이 공을 노리고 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고 이제 핑계를 댄 거지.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핑계를 댄 거나 마찬가지요. 뭐 자기가 이렇게 뉴욕 메츠 올 때는 그럼 뭐 당연히 지 뒤에 에런 저지가 없을 거라는 거 모르고 그 돈을 많은 돈을 받았겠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 하나만 못하는 그런 어떤 핑계일 뿐이에요. 지금 메츠는 또 에런 저지는 아니지만 거포인 피트 알론소가 있어요. 북극곰이. 음. 피트 알론소가 있어서 요즘 피트, 피트 알론소도 펄펄 날고 있어. 그러니까 뭐 투수들 지금 입장에서 소토가 저렇게 뭐 잘 못 치고 뒤에 있는 피트 알론소가 잘 치고 있으니까 마치 뉴욕 양키스에 있을 때 에런 저지 전에 이 소토가 나왔을 때 소토한테 승부를 거는 것처럼 지금도 소토한테 승부를 걸죠. 괜히 피트 알론소한테, 피트 알론소도 지금 어떻게 보면 에프에이 제주잖아. 얘도 요번에 에프에이 나왔다가 사람들이 그 아주 차가운 반응에 너무 충격을 받았지. 자기는 뭐 충분히 한 이억 달러 이상 삼억 달러 정도는 받을 거라고, 장기 계약해서 받을 거라고 했는데 너무 분위기가 싸해. 뭐 어떤 홈런은 홈런인데 수비도 좀 안 좋고 일루수가. 그런데다가 또 이렇게 삼진을 너무 많이 당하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요번에 이제 재수를 하는, 지금 뉴욕 메츠랑 이 년 계약을 하긴 했는데 그것도 일 년 하고 나서 opt-out으로 이제 에프에이를 다시 나갈 수 있으니까 피트 알론소 입장에서도 에프에이 재수, 재수. 그래서 지금 아주 철치부심해서 입 꽉 깨물고 뭐 삼진도 잘 안 당하려고 하면서 되게 타율도 신경 쓰면서 수비를 하는 것, 이게 좀, 이 경기를 하는 것도 있는데, 수비도 어떤 때 한번 보니까, 어우, 갑자기 피트 알론소답지 않게 수비도 잘하던데. <laughs> 여하튼간에, 이 후안 소토는 자기 뒤에 양키스 시절에 이렇게 리그 최고의 타자가 있었다 이렇게 투덜댈 때가 아니라니까 지금 뒤에 피트 알론소도 잘 치고 홈런도 잘 치는, 정말 뭐 걸리면 무조건 넘어간다고 할 정도로 뭐 거포가 뒤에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걸 핑계를 대면 안 된다고. 자기가 지금 받는 몸값이 얼만데, 그쵸? <laughs> 얼마나 본인도 답답했으면 이런 소리 하겠어. 그래도 그런 부담을 이겨낼 수 있어야지 이 돈을 받는 어떤 가치가 있는 거죠. 아마 근데 이게 십사 년, 십오 년인가 십육 년인가 그렇게 해놔서 스물일곱을 했잖아. 마흔도 넘어서는 날까지 계약을 해놔서 솔직히 메이저리그는 이렇게 초장기 계약을 뭐 원래는 잘 안 했는데 정말 뭐 오 년, 육 년 이 정도가 맥시멈 정도 잘 안 하다가 언제부턴가 또 갑자기 어린 시절, 그러니까 선수들을 일찌감치 이십 대 뭐 초중반부터 잡아두려고 팀의 어떤 프랜차이즈 스타로 이렇게 잡아두려고 하는 욕심이 커서 그런가 막 십 년 이상의 장기 계약들을 되게 자주 해요. 특히 이렇게 후안 소토처럼 스물일곱을 했잖아. 그러니까 스물여섯, 스물일곱, 지금 이정후 나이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정후도 지금 한 그래서 이, 삼 년 정도 메이저리그에서 자기 능력을 좀 이렇게 보여주고 나면 당연히 또 지금 샌프란시스코랑 장기 계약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팀에서 이정후를 또 장기 계약을 뭐 진짜 뭐 십 년 가까이 할 수도 있는 게고 아니면은 진짜 오 년, 육 년 이렇게 장기 계약을 또 맺을 수도 있는 거죠. 여하튼 이렇게 <laughs> 십 년도 훨씬 많이 되는 그 기간에다가 뭐 돈도 칠억 달러 넘게, 이게 오타니보다도 더 많이 받아. 오타니는 또 이렇게 뭐 받는 돈을 지금 받지 않고 계약 기간 다 끝나고 십 년 뒤에 받는 그런 어떤 뭐 계약 조건도 있지만 그 계약 조건 다 끝나고 나서 나중에 이제 조금씩 받는, 지금 그래서 오타니는 지금 매년 받는 연봉이 뭐 이백만 달러인가 그거밖에 안 돼, 실제 연봉. 이제 계약 기간 다 끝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받는 그런 어떤 이 어떻게 보면 구단 측에 유리, 좀 유리한 그런 어떤 계단을, 계약을 해줬죠. 근데 후안 소토는 그것도 아니에요. 전에 뭐 미루지 않고 지금, 지금 미루는 거 없이 바로 그때그때 따박따박 받는 조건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못하니까 사람들이 더 뭐라 분실흥거리겠지. 비록 아직 이제 뭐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어쨌든 계속 좀 보면요. 양키스 시절에는 자신에 대해 저지가 타석에 들어서니까 투수들이 어떻게 보면 피해가는 승부를 할 수가 없죠. 얘 피하면 다음에 저지인데. 그래서 이제 자기 뒤에는 옛날에 저지가 있어서 좋았는데 지금은 저지가 없어서 자기가 못하는 거다. 일단 핑계를 댄 거지. 뭐 이런 게 소토의 회상인데, 그러나 지금도 이 저지가 아니더라도 자신의 뒤에 피트 알론소가 맹활약을 하고 있어. 그래서 올 시즌 피트 알론소가 열여덟 경기 나와서 타율도 삼 할 육 푼 오 리, 그리고 오 홈런 쳤고 이십일 타점에 오피에스가, 오피에스가 출루율하고 장타율 합친 건데 일 점 이공사요. 엄청 잘하고 있는 거지.
물론 저지가 조금 더 잘하고 있어. 지금 초반에 <laughs> 조금 더 잘하고 있긴 한데 그것도 진짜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한다고. 누가 마지막에 시즌 끝까지 잘할지, 중간에 누가 부상으로 자빠져가지고 또 못하게 되면 아무 소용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쨌든 투수들이 소토에게 정면 승부를 해야 하는 환경인 건 마찬가지야. 뒤에 어차피 피트 알론소도 잘하고 있으니까 투수 입장에서는 뭐 소토를 건너뛰면 뒤에 피트 알론소가 있는데 굳이 피트 알론소한테 한 방 맞기는 싫은 거죠. 그래서 오히려 홈런을 따지고 보면 피트 알론소가 더 홈런을 많이 때릴 수도 있는 더 파워가 좋은 타자니까 뭐 소토한테 정면 승부를 할 수밖에 없는, 마치 자기가 뉴욕 양키스에 있을 때 뒤에 에런 저지가 있어서 뭐 투수들이 자기한테 정면 승부를 했던 거랑 별로 큰 차이가 없는데 문제는 소토 본인이 문제겠죠. 소토 본인이. 계약을 여기 십사 년 했네요. 십사 년 칠억 육천오백만 달러라는 진짜 천문학적인 계약을 맺고 들어선 지금 첫 시즌, 뉴욕 메츠 첫 시즌. 뉴욕 메츠 구단주가 뭐, 이 메이저리그 삼십 개 구단 중에서 돈이 제일, 구단주 중에 돈이 제일 많다고 하더군요. <laughs> 근데 출발이 일단 좋지 않아. 소토가 십칠 일, 이 지금 한국 시간 십칠 일로 미국 미네소타주 이 미니애폴리스 이 타겟필드, 이게 이제 이 미네소타 트윈스의 홈구장이죠. 이 타겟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년 메이저리그 미네소타 트윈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 번 우익수로 선발 출전해서 오 타수 무안타. 그런데 단 삼진을 세 개나 당했어. 물론 한 게임이고 정말 메이저리그는 전체 시즌 동안 백육십이 게임을 해요. 백육십이 게임을 하니까 그 중에서 진짜 뭐 이런 식으로 뭐 사 타수 무안타, 오 타수 무안타, 뭐 삼진도 몇 개 당하고 이런 게 그건 비일비재하죠. 모든 어떤 타자, 오타니도 똑같고 뭐 베츠도 똑같고 뭐 다 잘 나가는 타자, 뭐 에런 저지도 똑같고 그런 식으로 못할 때 슬럼프 빠질 때는 뭐 한도 끝도 없이 빠질 수도 있어. 그냥 너무 돈을 제일 많이 받는 소토가 처음부터 이렇게 못하니까 출발이 좋지 않으니까 이제 입방아에 오르는 거죠. 소토는 올 시즌 열여덟 경기에서 육십오 타수 십오 안타, 타율은 이 할 삼 푼 일 리, 홈런 세 개, 그래도 홈런 쳤잖아요. 칠 타점, 십사 득점, 출루율은 삼 점 육칠, 그리고 장타율 사 점 삼일, 그래서 오피에스가 합쳐서 영 점 칠구팔. 보통은 오피에스가 한 팔, 구, 한 구 정도는 넘어서야지 잘한다고 봐야 되고, 팔 정도는 넘어서도 그저 못하는 타자로는 보지 않죠. 근데 원체 고액 연봉을 받는다니까, 받을, 받으니까 당연히 그만큼 기대치도 높겠죠. 그래서 평균적으로 average는 떨어져 있고, 전체적으로 평범한 스탯이라는 거. 그렇게 아주 뛰어난 스탯이 아닌 거죠. 아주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고만고만. 대신에 소토처럼 이렇게 엄청난 칠억 육천오백만 달러, 뭐 우리식으로 돈을 하면 일조 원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그런 어떤 엄청난 돈을 받는 그런 타자들의 그런 어떤 선수에게 바라는 stats는 아니란 거죠. 그런 럭셔리한 이런 칠억 육천오백만 달러라는 그 계약에 비해서 성적은 아직까지는 초라하다는 거죠. <laughs> 물론 뭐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그래서 소토는 미네소타 우완 선발 투수인 데이비드 페스타를 상대로 아주 무기력했다. 뭐 자기한테 약간 좀 이렇게 이 좀 상극인 투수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타자들도 보면은. 그래서 왜 뉴욕 이 다저스도 보면 오타니한테 잘, 오타니한테 좀 이렇게 잘하는, 오타니가 한 번도 안타를 못, 못한, 못 뽑은 그 뭐 스캇인가 문스캇인가 그 불펜 투수를 또 데리고 왔잖아요. 그만큼 뭔가 잘하는 어떤 선수들에도 자기한테 상극인 선수들이 있어요. 왜 맥스 슈어자라고 아직도 은퇴는 안 하고 뭐 지금 토론토에서 일 년 계약해서 뛰고 있는 그 정말이지 무조건 그 선수도 은퇴하고 나면 뭐 이 Hall of Fame 명예의 전당에 들어갈 거야. 그것도 첫 해에 바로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런 대단한 대투수도 제일 싫어하는, 제일 기피하는 그런 어떤 타자가 있었잖아요. 그 타자가 바로 우리나라 타자였던 추신수예요. 추신수. 그런 식으로 뭔가 자기한테 조금 이렇게 상극인 선수들이 있어. 어쨌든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무력하게 오타수 무안타 삼진 세 개 나왔으니까 일 회는 풀카운트에서 스트라이크 존에서 완전히 벗어난 슬라이드에 헛스윙해서 삼진 나오고 사 회도 두 번째 타석에서는 초구가 가운데로 들어오는 구십사 점 이 마일 포심을 그냥 지켜만 봤다. 이 정도 타자들은 구십사 점 이 마일이 아니고 백 마일이 들어와도 칠 수 있어. 물론 그때그때 컨디션에 따라 다르지만 그, 그렇게 구십사 점 이 마일 포심을 그냥 지켜보기만 한 뒤 이 구 또 하이 패스트볼, 그러니까 어떤 스트라이크 존에서 빠지는 높이 들어오는 그 볼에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섰다는 거죠. 그러다가 오 회 일 사 만루에서는 또 일 사 만루 이런 소토가 들어서는 사람들이 얼마나 기대가겠어. <laughs> 부담되겠죠. 그래서 초구에 팔십구 점 구 마일이라는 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는데 이것도 그냥 뭐 넘기지 못하고 가운데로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루수 병살타로 돌아섰다는 거죠. 일 사 만루인데 병살 쳤으니까 한 점도 못 내고 끝난 거죠. 그리고 팔 회에도 체인지업의 헛스윙 삼진으로 돌아서는 등 확실히 아직까지는 정당, 정상 컨디션이 아니라고. 뭐 아직 이제 초반이니까 뭐 급하게 그렇게 할 건 없는데 기대치가 다 기대치. 특유의 정교한 선구안. 원래 후안소토가 선구안이 눈야구를 좀 한다고. 왜 잘 치는 타자들이 보통 눈야구를 잘해. 눈야구를 잘해서 지금 이정후도 기본적으로 눈야구가 되니까 이정후 뭐 이루타 이런 거 홈런 치고 그런 거 말고 이정후 포볼 잘 구는 거 보면 이정, 이정후가 타석에 들었으면 투수가 좀 공을 많이 던져야 돼요. 뭐 어떤 때는 이 경우가 초구부터 휘둘릴 때도 있지만 거의 보면은 뭐 초구 투 스트라이크를 잡아놓고도 헛스윙으로 삼진 잡, 잡으려고 유인구를 그렇게 던지는데도 그 유인구에 잘 안 속아. 그리고 또 애매한 건 또 커트 걸러내버리니까, 어, 파울로 그냥 걸러내버리고 하니까, 커트해버리니까 이게 뭐 팔 구, 구 구, 막 십 구까지 가다가 결국 한 대 뭐 안타를 맞거나 홈런을 맞거나 아니면은 진짜 포볼을 주거나 볼포를 주거나 하니까 이런 성교한, 즉 이 눈야구를 하는 선수들은, 타자들은 투수들이 되게 싫어하죠. 어쨌든 이 후안 소토도 좀 잘한다고 하는 그런 인정받는 기준 중에 하나가 정교한 송구안이어서 송구안, 즉 웬만하면은 삼진을 잘 안 당한다, 뭐 그런 거, 그런 거였는데 <laughs> 요즘은 삼진 잘 당하잖아. 그래서 스트라이크를 놓치고 유인구의 손이 많이 나간다는 거죠. 지금 이것만 봐도 아직까지는 정상 컨디션이 아니라고 봐야 되겠지. 그리고 이 차 스탯을 봐도 소토의 부진이 보인다고. 이 스탯캐스트에 따르면 올 시즌 소토의 배럴 타구, 그러니까 어떤 중심에 타, 이렇게 방망이 중심에 맞는 그런 어떤 배럴 타구 비율이 고작 칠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작년은 십구 점 칠 퍼센트, 거의 한 이십 퍼센트는 배럴 타구 했는데 지금은 칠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아직 뭐 초반이고 표본이 별로 안 되지만 확연히 떨어졌다는 거지. 그리고 sweet spot, <clears throat> sweet spot도 이제 방망이 중심. 그런 이 sweet spot이 맞는 비율도 작년 삼십오 점 사 퍼센트에서 올해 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떨어졌다는 거. 자, 좀 더 정확하게 보면 왜 sweet spot이 말 그대로 이제 딱 방망이에 그 딱 맞으면은 중심에 맞아서 이렇게 타구가 잘 나가는 그 방망이 중심 부분들을 sweet spot이라고 보면, 이 배럴 타구는 좀 더 정확하게 따지면은 뭐 이 일반적으로 배럴 타구라는 게 이 타율 한 오 할, 장타율 한 일 점 오 정도 이상을 기록할 수 있는 타구 유형들을 가리키는 걸로, 뭔가 이렇게 타구 속도랑 발사 각도를 합쳐놓은 어떤 집합체를 보통 배럴 타구. 그래서 메이저리그 기준으로 보면 보통 타구 속도가 한 구십팔 마일 이상이면서도 발사 각도가 한 이십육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되는 그런 어떤 이 타구를 배럴 타구. 그러니까 발사 각도가 이십사 도에서 한 삼십, 이십육 도에서 삼십 도 되면 공이 잘 뜬다는 소리고, 그리고 그만큼 이 타구, 그러니까 맞았을 때 그 타구 속도가 왜 오타니 같으면 막 백 마일 넘었었잖아. 그래서 뭐 공을 찢는다고 그럴 정도로 그런 어떤 타구 속도가 엄청나게 나오죠. 타구 속도가 좋아야지 어떻게 보면 뭐 수비수들도 쫓아갈 틈도 없이 뭐 공이 자기 곁을 지나가거나 머리 위를 지나가거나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리고 타구 속도가 좋다는 것도 그만큼 멀리 뻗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쉽게 말해서 배럴 타구라는 거는 그렇게 어떤 이 타구 속도 그리고 어떤 발사 각도 이 두 개가 제대로 합쳐진 거. 그래서 제대로 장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타구를 배럴 타구라고 보는 거죠. sweet spot은 이제 그 방망이 중심에 맞는 거. 그런 sweet spot도 이렇게 작년에 삼십오 점 사 퍼센트에서 올해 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떨어졌고, 하드 비율도 그만큼 말고 하드 히트 비율도 이제 빗 맞는 게 아니고 제대로 맞는 거. 정말 맞았을 때 딱 소리 나서 막 공이 제대로 맞았다는 느낌이 소리가 막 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그런 하드 히트 비율도 작년에 오십칠 퍼센트에서 올해 좀 줄어서 사십구 퍼센트. 전반적으로 보면 이런 이 차 스탯들도 다 소토가 부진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뭐 배럴 타구 비율도 그렇고 sweet spot에 맞는 비율도 그렇고 하드 히트 비율도 이런 어떤 이 소토한테 기대하는 거에는 아직 못 미친다는 거죠. 단 평균 타구 속도는 작년에 구십사 점 이 마일보다 약간 떨어진 구십삼 점 사 마일. 그러니까 평균 타구 속도는 그나마 좀 뭐 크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다는 거죠. 볼삼 비율도 아직은 괜찮은 비율이나 이날 뭐 삼진 세 개를 당했을 뿐 삼진율은 그래도 아직 이 십이 점 이 퍼센트, 작년에 십육 점 칠 퍼센트보다도 낮다. 그만큼 삼진은 아직까지 뭐 크게 걱정할 만큼 많이 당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날, 이날 경기에서만 삼진이 세 개 당했을 뿐이지. 볼넷, 볼넷율도 작년에 십팔 점 일 퍼센트에서 올해 십팔 점 구 퍼센트. 나름 그래도 아직까지 선방하고 있다, 눈약으로. 그래도 소토한테 바라는 기대가 원체 크니까 이 정도도 다른 어떤, 다른 어떤 기록으로 가려져서 지금 못하는 걸로 같이 퉁쳐지는 거. 뭐 평균 뭐 타율도 지금 이 할 삼 푼밖에 안 낸데다가 홈런도 딸랑 세 개밖에 안 친 데다가 뭐 정말 팀이 소토한테 원하는 그런 기대치에는 많이 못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욕을 얻어먹는가. 뭐 아직까지 시간, 아직까지 뭐 게임은 많이 남았으니까 더 두고 봐야죠. 조금 더 보면. 자, 어쨌든 시즌 초반에 소토가 좋아 보이지 않는 거는 사실이라는 거. 이만큼 돈을 많이 받는데, 뭐, 누구보다도, 그리고 어떤 뭐, 이 북미 사 대 어떤 스포츠보다도, 그러니까 뭐, 엔비에이도 그렇고, 뭐, 아이스하키도 그렇고, 저 어떤, 다른 어떤 스포츠, 뭐, 선수들하고 비교해도 후안소토가 제일 많이 받을 거야. 이렇게 칠억 육천오백만 달러라는 엄청난 금액에 걸맞는 활약을 보여주려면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거죠. 당연하겠죠. 계약 기간 아까 십사 년 동안 했다 그랬잖아. 그 십사 년이란 계약 기간 내내 그 부담감 또 책임감을 당연히 안고 가야 되는. 이거는 뭐 자기가 그만한 돈을 받으니까 솔직히 선수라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정말 자기가 열심히 하는데 뭐 몸이 안 따라준다. 그래도 욕을 해도 먹을 판인데. 이 선수가 진짜 이러다가 일 년, 이 년 하다가 갑자기 무슨 큰 부상을 당해봐. 그러면 어떡해. 그래서 진짜 그 자기가 만, 그 금액을 받는 고액 연봉에 대한 부담도 당연히 되긴 되겠죠. 그래도 그것까지 자기가 떠안고 가는 것이 뭐, 그래서 그런 걸 떠안고 가서도 성적을, 좋은 성적을 내려고, 내라고 그렇게 준 거 아니겠어요. 가끔씩 보면 이렇게 장기 계약을 한 것 중에 정말 뭐, 야, 잘했다고 하는 장기 계약도 있긴 하지만 보통은 장기 계약을 하고 나면은 뭐 어느 정도 초반에 한 몇 년 하다가 후반 쪽에 빌빌하다가 아니면 계약하고 돌아서서 그 다음에 아니면 그 다음 해부터 완전히 죽쓰는 경우들도 많죠. 그래서 장기 계약들을 다 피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좀 젊은 선수들, 아직 후안 소토나 이렇게 아직까지 이십 대 한 중반 그런 선수, 요즘은 이십 대 중반도 아니고 그엔 이십 대 초반에 있는 선수들을 정말 십 년씩 그렇게 장기 계약해서 잡아두려고 하는 구단들도 많이 있어. 그런 선수들은 후안 소토보다 훨씬 적은 돈을 줘, 줘도 되잖아. 후안 소토는 정말, 정말 자기 실력을 인정했고 몇 년 동안 그래서 뭐 그냥 헐값에 데려올 수는 없지만 이제 막 메이저리그에 올라온 선수들, 그래서 진짜 메이저리그에서 채 일 년도 뛰지 않은 그런 선수들을 정말 고액연봉으로 십 년 동안 잡으면 후안소토 그 선수가 정말 제대로 실력을 인정받아서 그 실력만큼 돈을 주는 거에 비하면 아직까지 이제 메이저리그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냥 유망주 아니에요, 유망주. 그런 유망주한테 막 그 유망주가 어떻게 보면 거절하기 힘든 어떤 금액으로 장기 계약을 맺죠. 그 선수들도 솔직히 자기가 다음 시즌, 이번 시즌, 다음 시즌, 또 다음 시즌 어떻게 잘할 거라고 장담을 못 하잖아. 자신의 어떤 그 이 몸 상태나 뭐 이런 것들. 그러다 보니까 아, 구단에서 막 이렇게 야, 지금 한 십 년 정말 그래도 섭섭치 않게 줄 테니까 우리랑 계약하자고. 그러면은 진짜 <laughs> 그게 혹하지 않을 수도 없겠죠. 유망주인데. 진짜 계약해가지고 막 금액이 천억대 이상 넘어가는 돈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나중에 내가 자기가 더 잘하면 천억대가 아니고 진짜 뭐 이 후안 소토처럼 몇천억 또는 일조도 바라볼 수 있다 하지만 그거는 진짜 나중이고 아무도 알 수 없는 미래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유망주들은 그런 돈 막 몇백억 또는 천억 가까운 그런 돈에 혹해서 진짜 장기 계약을 할 수밖에 없죠. 뭐. 뭐 누구나 다 그러지 않겠어? 그러다가 진짜 몇 년 하다가 또 나중에 뭐 어느 정도 한 opt-out, 그러니까 다시 에프에이로 나갈 수 있는 그 조건을 아마 넣을 거야. 막 십 년 동안 하는데 십 년 다 끝나고 나서 나가는 게 아니고 뭐 오 년이든 육 년이든 아니면 곧 한 칠 년이든 고 지나고 나면은 다시 에프에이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분명히 걸어 놓을 거야. 아니면 그보다 더 짧게 한 삼 년이나 사 년에 나갈 수 있다고 opt-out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걸어놓거나, 그렇게 하면 뭐 유망주 입장에서도 그렇게 손해보는 조건 아니잖아. 요즘 각 팀에 그런 유망주들이 있어. 그런 거에 비하면 이정후의 그 계약 금액 뭐 일억 천삼백만 달러인가 그렇잖아. 육 년 동안. 커 보이도 다른 지금의 계약 추세에 따지면 그렇게 결코 큰 게 아니니까. 그래서 뭐 저번에 한번 제가 영상 올린 것처럼 이, 이 지금 이정후 한 일 년, 이 년, 올 시즌, 내년 시즌 뭐 이렇게만 두 시즌 정도만 바짝 잘해놔도 분명히 입질이 들어올 거야. 다른 팀들, 그리고 지금 샌프란시스코에서도 더 연장 계약을 해라고. 그러면 이제 그 지금 한 계약 금액보다 더 많이, 나이도 아직 이정후는 얼마 안 됐으니까 요즘 뭐 타자들 전성기 진짜 뭐 스물, 이십 대가 아니고 삼십 대 초반 이래도 이제 막 전성기, 아까 에린 저지, 에런 저지도 그렇고 뭐 피트 알론소도 그렇고 다 삼십 대요. 다 삼십 대 초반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이정후는 아직 그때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도 아직 삼십이 안 된 팔팔한 나이니까 충분히 장기 계약 더 많은 금액으로 할 수 있겠죠. 여하튼 후안소토 이렇게 막 정말 초장기 계약에 엄청난 금액을 받는 선수들이 초반에 잘 못하는 거 뭐 많이 볼 수 있는 일이지만 여하튼 그거 갖고 또 뭐라 하는 기사가 있어서 한번 갖고 와봤어. 이게 후안소토가 이제 유월, 칠월, 뭐 오월 되고 유월 되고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분명히 지 실력을 나타내기 아직까지 이제 뭐 한참 팔팔할 나이고 뭐 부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충분히 후안소토는 아직 뭐 한 사, 오 년 정도는 제가 봐도 충분히 뉴욕 메츠에서 바라는 그런 어떤 활약을 할 수 있을까요? 후안소토가 이제 서른이 넘어가고 그때부터 어떻게 몸 관리하느냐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 뭐 메이저리그 선수들 삼십 대 초중반도 잘하니까 어쨌든 후안소토가 어느 정도 몸 관리를 좀 해서 그리고 성적 관리를 하면 충분히 돈을 투자할 어떤 이 가치가 있는, 그리고 뭐 수비도 지금 저쪽에 우익수잖아, 후안소토. 그러니까 뭐 수비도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어떤 수비수고 하니까 수비치고 하니까 뭐 조금 더 기다려보면 후안소토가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진짜 뉴욕 메츠 보면 빵빵해요. 타선도 아까 전에 피트 알론소도 있고 원래 또 뉴욕 이 메츠에 이 신장인 선수가 있죠. 뉴욕 메츠의 신장이라는 프란시스코 린도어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린도어, 소토, 그리고 뭐 피트 알론소 이 셋이 뭐 정말 이제 피해갈래야 피해갈 수 없는 그런 타자잖아. 뭐 이런 어떤 핵심 중심적인 타자들도 있지만 뭐 그거 말고도 정말 충분히 이 뉴욕 메츠는 잘 나가는 선수들이 많죠. 그 말고도 진짜 뭐 제프 맥닐도 있는 거고 뭐 브랜든 님 이런 선수들도 만만찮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후안 소토가 조금 지금보다 잘하면 요번에 뉴욕 메츠가 약간 좀 일을 낼 수도 있어. 그래서 진짜 뭐 이 월드 시리즈를 우승하는 건 어떻게 조금은 힘이 딸릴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뭐 공은 둥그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번에는 한 번 더 승부를 걸어볼 수 있어. 지금 후안 소토랑 계약해서 한참 지금 후안 소토 팔팔할 때 이럴 때 진짜 한 일 년, 이 년, 한 삼 년 내에 진짜 충분히 월드 시리즈를 한번 노려보고 진짜 지금 당장 올 시즌에도 월드 시리즈를 한번 노려볼 수도 있는 거죠. 뭐 누가 잘할 수 있다는 건 아직 알 수 없는가. 뭐 이 다저스가 우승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배당이 뭐 제일 다저스 우승 확률이 많다 해도 다저스 말고 그래도 지금 샌디에고 엄청 잘하잖아. 예상을 깨고 지금 초반이긴 하지만. 그런데다가 뭐 뉴욕 양키스도 여전히 뭐 잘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샌프란시스코가 또 돌풍을 일으키고 있잖아요. 샌프란시스코도 진짜 그 공격의 흐름을 이어가는 그런 뭐 주력 좋지, 수비 괜찮지, 뭐 잘 치, 홈런을 펑펑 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타격 좋지. 홈런도, 홈런도 곧잘 잘 치잖아요. 거기 뭐, 샌프란시스코 홈구장, 오라클 파크가 원체 좀 오른쪽이 무슨 뭐, 이 보스턴에 뭐, 그린 몬스터처럼 높이 벽이 있어서 좀 잘 안 넘어가는 것 뿐이지. 뭐 후안, 지금 뭐 이정후가 다른 어떤 원정경기 가서도 홈런 잘 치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연결고리를 해주는 이정후가 있어서 그런가 조금 더 야구가 재밌어진 것 같아요, 샌프란시스코가. 그런 식으로 누가 우승을 할지 모르는 거니까 두고 봐야겠죠, 두고 봐야. 여하튼 후안소토도 곧 괜찮아질 것 같은데 지금 초반에 좀 못하고 있다고 뭐라고 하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재미난 기사를 갖고 또 얘기해 볼게요. 비티였습니다.